오늘 한국 연예계는 전례 없는 사건을 목격했습니다. 가수 마이진이 미디어를 완전히 장악하며 주요 방송사들을 폭발적으로 사로잡았는데 그녀 인상적인 행보는 언론과 대중을 모두 경탄하게 만들었습니다. 마이진은 이날의 활동을 통해 자신의 음악 경력에 새로운 장을 열었을 뿐만 아니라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이미 대중들에게 익숙한 이름인 마이진은 단순히 재능 있는 가수가 아닌 미디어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인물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히트곡과 잦은 예능 출연으로 쌓아온 탄탄한 팬층과 대중의 지지 덕분에 마이진은 그녀 커리어에서 중요한 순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날 마이진의 성공은 단순히 음악적 노력의 결과일 뿐만 아니라 그녀 뛰어난 미디어 전략과 관리 능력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마이진의 이번 미디어 장악은 대중과 방송사의 관심을 빠르게 사로잡기 위한 교묘한 전략에 기반한 것이었습니다. 그녀 창의적인 요소와 효과적인 전술을 결합한 커뮤니케이션 전략을 세워 소셜 네트워크를 중심으로 콘텐츠를 확산시키는 방법을 잘 활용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팬들 사이에서 열풍을 일으켰을 뿐만 아니라 주요 언론들의 관심도 집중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마이진의 전략에서 특히 주목할 점은 그가 방송사들과 긴밀히 협력하여 미디어 콘텐츠에 대한 지향을 조율하고 자신의 영향력을 확장시켰다는 것입니다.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단순히 얼굴을 비추는 것에 그치지 않고 프로그램의 콘텐츠 개발과 트렌드를 이끄는 역할을 하면서 자신의 위치를 공고히 했습니다. 이는 마이진이 대중의 인기뿐만 아니라 TV 콘텐츠의 방향성을 결정하는 영향력 있는 인물로 자리 잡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이와 같은 맥락에서 언론 전문가들의 지지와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언론계 인싸인 황상무 편집장은 마이진에 대해 그녀 단순히 재능 있는 가수에 그치지 않고 뛰어난 선견지명과 관리 능력을 갖춘 사람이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녀 마이진이 자신의 음악적 스타일을 발전시키는 동시에 미디어에서의 영향력도 확장시킨 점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또한 황상무는 마이진의 미디어 통제 능력은 개인 브랜드 구축에서 그녀 창의성과 끊임없는 노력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라고 덧붙였습니다. 마이진은 현재 미디어와 연예계의 중심에서 새로운 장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그녀 단순히 가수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할 뿐만 아니라 미디어 산업에서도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 나갈 가능성이 큽니다. 그녀 음악적 재능과 미디어 관리 능력의 결합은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새로운 트렌드를 창출하고 더 나아가 광범위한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입니다.